자, 십칠 번. 어떤 학생이 평균적으로 다섯 문제 중 네 문제를 맞힌대. 이게 맞힐 확률이야. 문제를 맞힐 확률은 오분의 사. 문제를 틀릴 확률은 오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겠죠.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총 네 문제가 출제된 어떤 시험에서 세 문제 이상 맞췄을 때야. 세 문제 이상 맞췄을 때 일 번 문제는 틀렸을 확률이야. 자, 그러면 이게 이제 네 번의 기회가 있는 거야. 네 번의 기회가 있는데 세 문제 이상을 맞힌다는 얘기는 네 번 중에 세 번 맞춰도 되는 거고 네 개 다 맞춰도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네 번 중에 세 개 맞춘다는 얘기는 뭐 요런, 요런 거겠죠. 그죠? 음. 네 번 다 맞춘다는 얘기는 인 거야. 그러니까 문제에서 세 문제 이상 맞췄을 때가 얘를 다 뜻하는 거야. 그때 일 번 문제는 틀렸을 확률이니까 요놈 갖다 올리면 된다는 얘기겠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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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기 분의 요거 하면 된다는 얘기죠. 그치? 음. 자, 요거는요 다 하기가 힘드니까 네 개 중에 세 개를 맞춘 독립시행으로 풀게요. 요 경우 여기부터 여기까지 네 개 중에 세 개를 맞췄대. 맞힐 확률은 오분의 사, 틀릴 확률은 오분의 일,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요거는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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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으니까 그냥 바로 오분의 사의 네 제곱. 자, 요거 하나의 케이스는 어렵지 않죠? 요 케이스는 틀리고 틀릴 확률이 오분의 일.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맞으래. 그러니까 답이 이거 더하기 이거 분의 이거 하면 되는 거야. 됐나요? 어. 단순 계산이야, 그지? 어, 단순 계산. 그럼 해볼까요? 사 씨 삼 곱하기 오분의 사의 세제곱 곱하기 오분의 일에 오분의 사의 네제곱 분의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의 세제곱. 뭐 힘들게 계산할 거 없이 오분의 사의 세제곱 날릴까요? 이렇게 오분의 사 남고, 요거 사니까 요거 오분의 사, 오분의 사, 오분의 팔. 요거 오분의 일 남네요. 약분하면 팔분의 일이 답이겠지.